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신호등 없는 교차로 엄청 많지요. 특히 주택가 골목길, 주택가 이면도로는 신호등이 없습니다. 자동차 한 대가 천천히 지나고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생활도로 시속 30km를 권장하고 있죠. 시속 20km 정도로 진행하다가 교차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속도를 한 10 정도로 줄이다가 차가 안 오네 하면서 교차로를 지나가려는데 갑자기 오른쪽에서 내리막길로 자전거가 빠른 속도로 달려왔습니다. 교차로를 3분의 2 정도 빠져나가려던 자동차 옆을 스치면서 살짝 박으면서 튕겨져 갖고 그 앞에 있는 담장을 들이받았어요. 그림이 그려지시죠? 이럴 때 누가 더 많이 잘못했나요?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 자동차는 천천히 가고 있었고요. 자전거는 빠른 속도로 내려오긴 했지만은 자동차가 먼저 들어온 상태 자전거가 나중에 들어왔습니다. 선진입 우선을 얘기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현저한 선진입일 때 적용되는 겁니다. 내가 충분히 다 빠져나갈 수 있을 정도로 먼저 들어갔는데 그런데 상대차가 엄청 빠르게 달려갖고 내가 다 빠져나가는 내 뒷부분을 때렸을 때 그럴 때는 100대 0입니다. 그렇지 않고 조금 먼저 선진입은 선진입으로 거의 적용되지 않습니다. 경찰은 자전거가 피해 차량이다. 왜냐하면 자전거가 오른쪽에서 왔기 때문에. 그 얘기를 듣고 보험사도 자동차가 70, 자전거가 30이라고 합니다. 경찰과 보험사는 오른쪽 도로에서 온 차가 무조건 되고 피해 차량이라고 합니다. 도로 넓이가 비슷하면. 그런데 그것은 틀리는 얘기입니다. 왜냐? 도로 넓이가 비슷할 때 우측 도로 우선은 서행을 전제로 하는 겁니다. 서로 천천히 눈치만 볼 때, 그럴 때 오른쪽에서 온 차 먼저 가세요 하는 겁니다. 한쪽은 서행했고 한쪽은 빠르게 달려왔을 때 당연히 빠르게 달려온 쪽이 더 많이 잘못한 겁니다. 법원에서는 자동차는 천천히, 자전거는 빨리 그랬을 때 자전거의 잘못을 70, 자동차 잘못을 30 정도로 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